함께 만드는 언론, 여긴 국민 라디오.
어, 누군가를 위해 꽃 한 송이를 바치는 일이 이렇게 어려운 적이 있었던가요? 하얗고 노란 국화 한 송이 건네며 잊지 않고 기억하고 있다고, 그러니 잘 지내고 있으라는 말, 그 한마디 전하는 게 이렇게 어려운 일이었던가요? 품고 싶지 않은 의문들, 하고 싶지 않은 질문이 꼬리에 꼬리를 무는 어제를 보냈습니다. 그래서 다시 또 한 번 절대로 잊지 않을게 하고 다짐하는 오늘을 마주하게 되었는데요. 괴롭다고 지친다고 돌아가거나 피해가지 않겠습니다. 못 본 척 하지 않겠습니다. 이 약속만은 지킬 거라고 손가락 단단히 걸게요. 네, 오늘은 사월 십육일 더하기 일일입니다. 국민라디오 임대웅의 음악제약 빌 위더스의 Lean on Me로 시작합니다. 네, 음악제약 매주 금요일의 순서죠. 어, 어떻게 해야 되죠? <laughs> 네.
안녕하세요.
아, 아닙니다. 아직, 아직 나오지 마시고요. 네. 네, 퀴즈 문제 아주 날카롭게 내시는 분이에요. 그러나 알고 보면은 헬로키티를 좋아하시는 아주 귀여운 분이시기도 하고요. 네. 매주 이렇게, 어, 상품도 직접 기증해 주시고, 네. 그리고 맛있는 음식도 사오시는 분입니다. 정말 따뜻하고, 어, 알면 알수록 매력적이고 좋으신 분이에요. 우리 조합원 블레이드문님 스튜디오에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가라오케 기반 뮤직 칼럼니스트 조합원 블레이드맨입니다.
네, 어제 밤늦게까지 광화문 광장 그리고, 어, 시청 앞에 계셨죠?
어제 좀 안타까웠던 게 그 서울 북서부에서 제안을 주셔서 그 컵이랑 양초, 컵 안에 양초 담아서 촛불 켤 수 있는 거요.
네, 그거 북서부 조합원 여러분들이 그 전날에 같이 모여가지고 국민카페에서 작업하는 걸 봤습니다.
네네. 예, 예. 그래서 서울 북서부, 서울 남동부 이렇게 천 개, 천 개, 이천 개를 구매해서 그 나눠주려고 그랬는데 주최 측에서 못 나눠준다 그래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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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촛불을요? 왜 못 나눠주죠?
예, 예. 일단 뭐 자세한 얘기는 시간 관계상 생략하고요.
네. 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고민하고 있던 중에, 왜냐면 어제 서울시 사 개 권역이 다 나왔거든요.
네.
깃발도 가져오고 북서부, 남동부, 북동부, 남서부 다 나왔었는데 고민하다가 그 서울 남동부 회장 함영균 씨가 그 저기 유가족들한테 찾아가서 협의회 가서 그 저기 뭐냐 인양 촉구를 위한 범국민 서명 용지를 가져왔어요, 복사를.
네, 네.
그래서 그거를 다섯 시부터 한 아홉 시까지 서명을 받았죠.
네 시간 동안 서명 받으셨군요.
예, 예. 받았고 많이 받았습니다.
네.
그래서 제가 좀, 좀 상태가 안 좋습니다. 소리 지르고 그러느라.
아, 목이 안 좋으시군요.
네네. 이해 부탁드립니다.
아유, 네.
죄송합니다.
어제 정말 수고 많으셨네요.
그래서 내일도 제가 잠시 낮에 시간이 될 것 같아서 들려볼 예정입니다.
네. 네. 아, 그걸 또 세월호 서명으로 또 바꾸셔가지고.
어제 엄청 많이 받았어요. 그래서.
네. 아, 정말 알면 알수록 우리 블레이드문님 조합원 분은
네.
천사 같아요.
아, 저는 딱히 한 일은 없습니다. 그냥 이렇게 준비를 잘 해주신 분들 덕에 그냥
네. 네. 겸손한 것도 천, 천사 같으세요.
서서 등발이 좋으니까 <laughs> 서서 등발하면 또 우리 김재현 팀장을 못 따라가지만 등발이 좋으니까 <laughs> 서 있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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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여튼 뭐, 그런 어버이나 그 어머니 연합들은, 네, 우리 블레이드문님 앞에서 절대 뭐 이상한 얘기 못 할 것 같아요.
아무래도 제가 깜찍하고 이러니까 예, 죄송합니다. 그 캡슐 퀴즈 십삼 회 시작하겠습니다.
네.
그 십이 회 정답자, 지난주 정답자는 사악한 마녀님, 세라맘님이시고요.
네.
이 정답자님들은 국민카페 일만 원 자유이용권을 카페에 찾아가시고요. 그 매니저님들 아무에게나 요청하시면 됩니다. 카페.
네.
그리고 지난주 재치나무상은 안양아줌마님으로 선정했습니다. 축하 빵빠리 한번 해주시죠.
아, 안녕아줌마님 재치나무상 선정되셨군요.
네. 네, 축하드립니다.
축하합니다. 네. 사실 재치나무상이 이 퀴즈 당첨보다도 어려운 상이잖아요.
네. 이게 재치나무상이 사실은 어, 칠 회부터 시작했는데요.
네. 네.
십 회는 없었어요.
네.
근데 십일 회 우리 백마이사님 등장 이후로 십일, 십이 회가 경쟁이 엄청 치열했습니다.
네. 네. 경쟁 치열했죠.
그래서 십이 회 지난주 같은 경우에는, 어, 후보가 무려, 무려 요로코비, 안양아줌마님, 스티브 잡부님, 재범님, 안바쁜 벌꿀님, 까칠한 이주부님, 무려 이 여섯 분들 때문에 제가 고민을 했거든요.
쟁쟁한 후보였잖아요. 그, 네.
그래서 제가 방법이, 아, 이거는 공정하게 해야 된다.
네.
그래서 정말 공정한, 진짜 피파도 놀랄, 메이저리그 사무국도 놀랄 시스템을 도입해서 선정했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네.
어떻게 선정했냐면, 그 에이포 용지 하나를 제가 찢어서 이 여섯 분을, 어, 육 등분 볼펜으로 그어서 이름을 썼습니다.
네. 네.
쓰고 난 다음에 어느 분을 뽑을까요? 알아맞혀 보십시다. 땡 해서 선정되신 분이 안양아줌마님입니다.
아, 지금 또,
엄청난 과학적 자, 선정 결과죠.
지금 노래 하시려고 그런 거죠?
죄송합니다.
네.
그래서 제치나무상은 지금 시간이 없어서 <laughs> 아메리카노 죄송합니다.
네, 요즘 노래를, 어, 네, 못하게 하니까 어느 분을, 뭐, 어느 분을 뽑을까요?
아니, 아닙니다. 지금 시간이 없어서.
해서 노래 약간 멜로디 넣으시네요.
아니, 아니, 죄송합니다. 아, 아니, 아니요, 아, 지금 발음이.
안용아줌마는 아니고요.
예, 안양아줌마님은 그 제치나무상을 그 아메리카노 일 잔을 커피나무에 걸어둘 테니까요.
네. 네.
직접 찾아가시고요.
네.
그리고 그 지난주 아차상 드렸어야 되는 분들, 인천달봉이님, 바보운주님, 꼬쟁이 꼬꼬양님, 소녀님, 핑플님, 요 다섯 분은, 어, 조합원 솔롱구스님이 협찬해 주신 정원진님 일 집 씨디를, 어, 국민카페에 맡겨두겠습니다.
네.
이따가 좀 찾아가시기 바랍니다.
네.
오후 이후에.
네, 아차상 꼭 찾아가시기 바랍니다. 뭐, 기간이 없는 거니까요.
그렇죠. 씨디는 뭐, 네.
국민 카페 온에어 들리실 때. 씨디는 뭐, 이렇게 오래 놔둬도 상하지 않잖아요.
그럼요. 뭐, 이렇게 저기 받침으로 쓰기도 좋고요. 나눠 드릴 때.
아유, 우리 또 조합원 솔롱고스님 씨디를 받침으로 쓰다뇨.
죄송, 아, 죄송합니다. 아, 예, 죄송합니다.
네. 큰일 날 뻔했습니다.
그, 첫 번째 노래 듣고 올까요, 그러면?
아, 벌써 문제 나갑니까?
예, 예.
네, 시간이 없어서.
시간 관계상.
네.
그, 우선 노래 먼저 듣고 올 텐데요.
네.
객관식이고요. 첫 번째 문제는 꼭 번호와 정답을 함께 일 번 임대욱 이런 식으로.
아, 이번 음악은 음악 퀴즈네요.
네네.
넌센스 퀴즈 아니고요.
예.
음악 나가면서 뭐 검색해보셔도 좋고요.
예, 예.
그러면 빨리 맞추실 수 있을 겁니다.
예, 예.
이 노래 제목 그리고 음악에 정답이 있습니다.
예, 예. 첫 번째 노래는 Kate Perry가 부릅니다. California Girls.
어, Girls 발음 좋은데요. 한 번만 더 해주시죠.
네. 이것도 편집하려고 그러시죠.
아닙니다. 아닙니다.
California Girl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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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irls.
Greetings, loved ones. Let's take a journey.
I know a place where the grass is really greener. Warm, wet and wild. There must be something in the water. Sipping Gin and juice.
네, 블레이드문의 캡슐 퀴즈 오늘 첫 번째 음악 Kate Perry의 California Girls 듣고 왔습니다. 아, 노래 정말 신나고요.
그렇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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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할 때 항상 따라 부르시는데 그 어로 이제 들어가시죠.
네.
네.
예, <laughs> 뭐, 아, 일단 문제 먼저, 일단, 네네.
아, 그럴까요? <laughs> 아까 자꾸 눈빛을 보니까 네, 그거 하고 싶다는 눈빛 아니, 아닙니까?
아, 지금 상태가 안 좋아서. 아예 아닙니다. 예.
네, 제가 잘못 읽었네요.
예, 첫 번째 퀴즈.
네.
네, 지금 들으신 노래에 보면 랩 부분이 나옵니다. 그, 이 노래의 랩을 담당한, 즉, 피처링을 한 아티스트는 누구일까요?
아, 방금 들은 노래 랩, 랩을 담당한 남자던데요.
네. 네네네.
네.
일 번 팀벌랜드,
일 번 팀버랜드,
이 번 스눕독,
이 번 스눕독,
삼 번 에미넴, 사 번 투팍, 오 번 제이지.
삼 번 에미넴, 사 번 투팍, 오 번 제이지.
다시 한번 빨리 불러드리겠습니다.
네.
이 노래의 랩을 담당한 아티스트는 누구일까요?
번호와, 번호와 정답을 같이 쓰셔야 되죠.
정답 같이 쓰셔야 돼요. 네.
몇 번 뭐뭐뭐.
네.
네.
일 번 팀버랜드, 이 번 스눕독, 삼 번 에미넴, 사 번 투팍, 오 번 제이지.
네. 어, 어려운 문제인데요.
어, 정답이 막 벌써 올라온 것 같은데요?
음, 네. 정답 게시판에 올려주시기 바랍니다.
네네.
어, Kate Perry 이 노래 랩을 담당한 아티스트. 아, 저는 이 에미넴, 에미넴 나올 때마다
에미넴은 정말 불효자 래퍼죠?
불효자, 불효자 중에 불효자예요.
이분은 그 백인 귀요미인데, 아, 이따 해설 때 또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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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저는 에미넴이 나올 때마다 아주 기분이 안 좋아요.
네. 아, 에미넴은 저, 저도 지금 이렇게 예제하면서도 사실 몇, 어제 새벽에, 아, 눈물 날 뻔했습니다.
네. 네.
에미넴 때문에.
에미에비도 없는 그런 래퍼 같아요, 에미넴은.
그러니까요. 불효자는 안 됩니다.
<laughs> 게시판 한번 보겠습니다.
네.
전, 정답이 올라왔나 보겠습니다.
네네.
정답 안 올라왔는데요. 아, 아, 저 올려주셨군요. 어, 어디 볼까요? 음,
아, 선마님이 정답 맞추셨네요.
에벨리고님이 제일 처음 써주셨는데 오 번 제이지 틀리셨고, 선마님 이 번 스눕독 정답인가요?
제이지 아닙니다. 네, 정답입니다.
이거 아니잖아요.
네. <laughs>
<laughs> 죄송합니다.
깜짝 놀랐네요.
네, 선마님 축하드립니다.
선마님 이 번 스눕독 정답 축하드립니다.
아, 정말 축하드립니다.
어제 선마님 제가 광장에서 인사드렸어요.
네.
그리고 선마님 어제 진짜 부러웠습니다.
네.
왜냐하면 그 남자친구인 강피디님이랑 우리 조합원 강피디님 계시잖아요.
네. 네네.
웹툰 작가 하시는.
네네.
같이 꼭 두 손을 마주 잡고 같이 국화를 들고 광장에 계시더라고요.
네. 아.
그래서 저는 대신에 어 제가 서명 받느라 목이 안 좋다 그래서 다른 조합원님들이 비타오백, 우리 완구가 사랑하는 비타오백을 주셨거든요.
아, 정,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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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네.
그래서 비타오백을 제가 대신 꽉 잡았습니다. 잡을 게 없어서 전.
아, 손을 못 잡으시고 비타오백을 잡으셨군요.
네.
아, 어쨌든, 네.
잊어버렸어요. 그 비타오백. 누가 마셨는지 모르겠.
어쨌든 보기 좋은 그런 모습입니다.
네네.
네, 선마님 정말 축하드리고요. 그리고 사악한 마녀님도 간발의 차이로 스눕독 맞춰주셨는데, 네, 안타깝습니다.
네.
바보온주님이 육 번 임대홍 적어주셨는데,
임대웅도 만만치 않죠. 랩은 또.
뭐, 어렸을 때 조금 했습니다. 네.
그러니까요.
그리고 <laughs> 소소님 이 번 맞춰주셨네요.
스눕독.
그리고 안 바쁜 벌꿀님 삼 번 에미네라고 해주셨는데,
에미네도 좀 그 동남아 쪽에 그 에미넴 흉내낸 불효자 래퍼 중에 한 명이죠.
네. 아, 그래요.
네.
사도연님이 에미졸라까지 이렇게 적어주셨는데, 뭐,
태국에 보면 에비네도 있습니다.
아, 그런가요?
네네.
아, 모르시는 게 없네요, 우리 블레이드문님.
네네. 우리 동남아 음악을 제가 사랑하기 때문에.
에미다도 있다고 그러는데요, 에미다.
에미다는 잘 모르겠네요. 일본 쪽에 있는 것 같은데요.
네, 에비다, 에비다도 있고 에미다도 있다고 하네요.
네. 네.
네. 하여튼 참 불효자 그 음악가들이 많아요, 세상에는.
네. 오준님이 또 센스가 넘치시네요.
네. 오 번 비타독.
비타오백과 <laughs> 저기를 스눕독을 합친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 설명 좀 해주시죠.
네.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좀 목 상태가 안 좋아서 양해 부탁드립니다. 정답은 이 번 스눕독이고요. 어, 일단 오답부터 설명드리자면 일 번 팀벌랜드는 어, 괴물 프로듀서죠.
팀버랜드.
예, 저스틴 팀버레이크 이 프로듀서로 유명했고요. SexyBack이라는 노래 아시나요? 저스틴 팀버레이크의
글쎄, 한번 들어보면 알겠는데 한번 불러주시죠.
I'm gonna sexy back, yeah! 여기서 yeah, yeah를 하거든요. 그 부분을 팀버랜드가 했었죠.
네. 아, 예를요?
예, 예.
그 어제 이제 서명 받으시느라 목소리가 좀 갈라지신 게 더 매력적으로 들리네요.
근데 목소리가.
네.
네. <laughs> 그래서 팀버랜드는 다음에 한번 다루는 걸로 하고요.
네.
삼 번 에미넴은 그 백인 귀요미인데 터프한 갱스터 랩을 하죠.
네.
그리고 최고의 불효자 래퍼가 아닌가.
그렇죠.
그 에미넴의 히트곡 스탠이라고 있잖아요.
네. 아, 목이 많이 안 좋으시죠. 네.
아, 죄송합니다.
네.
<clears throat> 이 스탠이란 노래는 그 진짜 그 스테인레스로 맞을 뻔한 에미넴의 그 아픔을 다룬 노래죠.
네. 아, 그렇습니다. 아, 스탠이니까 지금 스테인레스.
죄송합니다. 상태가 많이 안 좋아.
네, 괜찮습니다.
사 번 그 투팍은 천재인데, 음, 평을 받기를 엠티비의 영혼을 팔지 않은 유일한 가수라는 평을 받았습니다.
네. 어,
힙합 레전드자 갱스터랩의 거장이죠.
네.
투팍에 대해서는 조만간에 문제로 만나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나중에 따로 다루고요.
네.
오 번 제이지는 비욘세 남편으로 유명하죠.
네.
대중적 인기는 탑이고 뭐 그래미 등 상복도 탑이고요. 마찬가지로 나중에 따로 다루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이 California Girls를 피처링한 스눕독은 어, 천구백칠십일 년 저랑 이제 동갑인데 캘리포니아 롱비치에서 태어났고요.
네.
현재도 West Coast 갱스터 랩을 대표하는 래퍼 중 하나고요. 어, 스눕독은 이복형 닥터 드레를 만나면서 시작하게 됐죠.
어.
Doggy Style이라는 앨범은 서부 힙합계의 전설과 명반이 됐고요.
네, Doggy Style.
네.
네.
그리고 California Girls란 이 노래는 빌보드 싱글 차트 일 위를 한 노래고요.
네.
Kate Perry가 무명이었는데 이 노래가 넘버원이 되면서 어, 알려지게 됐고요. Kate Perry를 실제 보셨나요? 뮤직비디오나 이런 데서?
아니요, 못 봤는데요.
Kate Perry를 보면 아, 정말 섹시하면서도 깜찍한 스타일이거든요.
그, 우리 블레이드무님이 가장 좋아하는 스타일이네요.
아, 저는 그렇지 않습니다. 저는 여성분의 마음을 봅니다.
아, 그렇습니까? 네.
임, 임 약사님이랑 정반대라고 할 수 있죠.
아, 저랑 같으시네요.
네?
네.
세, 세계에서 가장 섹시한 여성 일 위를 하기도 했고요.
네.
빅토리아 시크릿 모델도 누르고, 메간 폭스도 누르고, 어, 맥심, 남성 잡지 있죠. 맥심의 핫백 리스트에 당당히 일 위로 선정이 되기도 했고요.
아, 맥심 이 잡지 정기구독 아직도 하시죠?
네.
네.
지금 커피는 맥심을 마시고 있습니다.
네.
프림은 타지마. 애들은, 애들은 먹지마.
그거, 그거 할까봐 제가 정말 조마조마했는데, 결국 하시는군요.
죄송합니다.
네.
어, 그리고 시간 관계상 요 정도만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이, 그, 우리 블레이드무님은 영어 항상 잘하시니까요. 이 California Girls, 이게 어떤 뜻인가요? 제목이 뭔가요?
아, 이게 조금 그 야한 의미도 있어서 그 뮤직비디오 보시면 좀 가자들이 살아서 막 움직이고 이러거든요.
네. 과자.
예, 그 Kate Perry가 좀 야한 의상도 입고 나오고 의상도 야하고 가자들 표정이 그렇게 음흉한 표정은 처음 봤습니다.
네. 아이고, 그러면, 그, 저거, 어린이들은 보면 안 되겠네요.
네, 안 됩니다.
네. 오늘 두 번째 문제, 이제 또 출제해 주시죠.
네네. 두 번째 노래는 어, 어제 이제 급히 새벽에 골라봤는데요. 그 노래 제목이 이제 우리 아이들을 생각하는 의미에서 한 곡 정도는 제가 추모곡을 고르고 싶었습니다. 사월 달에는.
네, 네.
위즈 칼리파가 부릅니다. See You Again.
네.
네, 위즈 칼리파의 See You Again 듣고 왔습니다.
네, 그 댓글 중에 에미넴에 대해서 써주신 분인데, 그, 아, 그럼요.
네.
에미넴은 훌륭한 아티스트인데, 그 앞, 우리가 예전에 그 한, 뭐, 한 사, 오 회 때 퀴즈 때 나와서 재미를 좀 우리가 추구하는 퀴즈라서, 예, 넌센스 퀴즈로 한 거니까 이해해 주시고요.
아, 넌센스 퀴즈 내에서. 네, 네.
그, 이 노래는 위즈 칼리파 See You Again이고요. 피처링은 찰리 푸스가 담당했고요. 두 번째 문제 내드리겠습니다.
아, 바로 시작합니까?
네.
네.
어, 이 노래는 어떤 영화의 오에스티일까요가 문제입니다.
네.
이번에도 객관식이고요. 번호와 정답을 꼭 같이 써주시기 바랍니다.
위즈 칼리파의 See You Again 이란 노래는 어떤 영화의 오에스티일까요?
네네. 네.
네.
일 번 킹스맨, 이 번 버드맨, 삼 번 위플래시, 사 번 분노의 질주 더 세븐, 오 번 엘리노어 릭비, 육 번 라스베가스 땡기며. 제가 다시 한번 빨리 불러드리겠습니다.
네네.
이 노래는 어떤 영화의 오에스티일까요?
네.
일 번 킹스맨, 이 번 버드맨, 삼 번 위플래시, 사, 아, 삼 번 위플래시, 사 번 분노의 질주 더 세븐, 오 번 엘리노어 릭비, 육 번 라스베가스 땡기며.
네. 육 번 이 문제가 맞는 건가요? 라스베가스 땡기면?
네, 맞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네.
알겠습니다. 정답 게시판에 올려주시기 바랍니다. 네, 게시판에 벌써 정답이 많이 올라오고 있네요.
예, 많이 올라왔습니다.
네.
네네.
어디 한번 게시판 보겠습니다. 음, 어, 에벨리고님 정답 분노의 질주 하셨는데, 어, 몇 번 분노의 질주 하셔야 되죠?
사 번 분노의 질주.
아, 근데 바로 위에 정답 사, 분노의 질주 해주셨네요.
근데 분노의 질주도 틀렸다 그러려고 그랬거든요.
네.
분노의 질주 더 세븐이 맞습니다. 이번 시리즈에 국한돼야 되니까.
네.
그래서 봤더니 위에 또 저, <laughs> 정답을 제일 먼저 에벌리고님 대단하십니다.
<laughs> 와, 에벨리고님 정말 대단하십니다. 정답이네요.
네.
네, 축하드립니다.
에벌리고님 축하드립니다.
아, 정말 세 번에 걸쳐서 <laughs> 정답 맞춰주셨어요.
네. 아니, 근데 시간이 더 웃긴 게 뭐냐면
네. 네.
다 아홉 시 사십육 분이에요.
네.
다른 정답들도.
그러니까요. 짧은 시간 안에, 어, 오주님 삼 번, 사 번 분노의 질주 맞춰주셨는데, 더 세븐까지 맞추셔야 되죠.
그렇죠. 분노의 질주가 시리즈가 많기 때문에
시리즈니까요. 네. 사악한 마녀님도 안타깝게, 네, 사 번 분노의 질주 더 세븐 맞추셨는데, 엔유엘엘님도 맞추셨는데, 어, 간발의 차이로 늦었네요. 네. 사도연님 팔 번 임대용의 음악제약. 이거는 아차상 노리고 한 거는 아닌 것 같은데요.
그냥 이제 손가락 연습 삼아 하신 거죠.
아, 자판 연습하신 거군요.
네.
그리고 바보운주님 칠 번 치킨워먼. 치킨워먼은 이 지문에 없었는데요.
네. 저기, 닭, 뭐, 누구 때 얘기하신 것 같습니다.
아, 네. 아, 그러시.
네.
연기 잘하는.
네네. 연기자.
네. 와이로님 덤앤더머 해주셨는데, 이거 저, 제가 덤인가요?
네.
더먼가요?
뭐, 도찐 개찐 아니겠습니까?
<laughs> 그런 얘기 하도 많이 들어서.
네네.
어, 에벨리거님 어쨌든 축하드립니다. 정답.
네네.
네.
그 잠깐 설명드리자면, 뭐, 킹스맨은 얘기를 많이 했으니까 생략하고요.
네. 네.
버드맨, 뭐, 위플래시도 많이 아실 테니까, 그 육 번에 라스베가스 땡기면은 제가 출연하고픈 영화 이름을 막 지어본 거고요.
음, 네. 아, 이게 영화가 있는 게 아니라 우리 블레이드문님이 출연하고 싶은 영화 희망, 희망사항을 적어주셨군요.
예, 제가, 네. 예, 한번, <clears throat> 몇, 네, 제가 십 년 전에 한번 땡겼는데, 그때 한 천불 날렸거든요. 아, 죄송합니다.
아, 그 땡긴다는 게 뭐죠?
아, 죄송합니다. 예, 잘 아시잖아요.
아, 그래도 이 방송, 네, 방송인데 땡긴.
네.
네, 네, 그냥 잡아서 내린다라고 해주세요.
반성하겠습니다. 잡아서 내린다요? 그게 무슨 차이가 있는지.
네, 좀 더, 네, 표준어를, 네,
아, 표준어를 잡아서 내린다. 네, 알겠습니다.
네, 잡아서 내린다라고 해주십시오.
앞으로는 라스베가스 잡아서 내리며로 표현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그렇게 바꿔주시기 바랍니다.
네, 맞아요. 오 번 엘리노 닉비는 제가 좋아하는 배우가 주연한 영화죠.
네,
지금 개봉하고 있는데, 그, 제임스 맥어보이라고, 그 맨날 그 매기고 다닌다 그래가지고, 예, 죄송.
네. 아, 이름이 맥어보이. 아이고, 참. 물을 안, 안 드셨죠, 오늘?
그, 예, 지금 이렇게 오자말자 바로 들어왔.
네. 네.
근데 종이컵이 없어졌네요.
네.
조합이 많이 어려워서 <laughs> 종이컵도 없고.
많이, 많이 힘듭니다, 요즘.
예, 종이컵을 제가 다음 주에는 한 박스 사다 놓으려고요.
아, 기증해 주신다면 정말 알차게 쓰겠습니다.
예. 그래서 혼자 이렇게 물잔으로 물 드시더라고요.
네네.
보통은 게스트가 종이컵이 없네요.
네.
물은 어떻게 이러면, 아, 제가 컵을 갖다 드릴게요. 이렇게 얘기할 텐데, 아까 임 약사님 혼자 물컵에 물 받아 드시면서, 아, 물컵은 사무국 가면 있을걸요?
음, 네. 네.
이러고 들어가시더라고요.
저도 잠깐 시간, <laughs> 음악 끝날 시간이 다 돼서.
네. 아, 저, 죄송합니다. 제가 다음부터는 컵 두 개 준비하겠습니다.
네. 그 해설 잠시 드리자면요. 시간이 없으니까 빨리 설명드릴게요.
네.
이 노래는 고인이 된 폴 워커의 추모 엔딩곡입니다.
음.
저도 분노의 질주 더 세븐을 봤는데 마지막 부분에 보면 폴 워커랑 빈 디젤이랑 어, 마지막 그 어떤 시합 비슷한 거 주행을 하거든요.
네.
그때 추모 엔딩곡으로 나오고 제일 마지막 부분에 자막이 나오죠. For Paul, F O R F A, P A U L, 폴을 위해서.
네.
그래서 폴 워커는 진짜 영화 같은 삶을 살, 살았죠. 실제로 자동차가 폭발해서 죽었잖아요. 폴 워커가.
네.
그래서 그 저는 이 추모곡을 들을 때 우리 아이들이 생각이 났고요. 그 당시에도.
음.
그래서 for 뭐 몇 반 누구, for 몇 반 누구 이런 게 생각나더라고요. 그래서 요 노래를 골라봤고요. 어, 뭐 영화도 재밌습니다. 론다 로우지, 유에프씨 여제. 그리고 옛날 그 옹박이라고 영화 있었잖아요.
네네.
그 토니자도 출연하거든요.
음.
열라뽕따이 토니자 있잖아요. 옹박.
음, 네.
그 영화도 정말 재밌고요. 꼭 한번 보시고요.
지금 최신, 최근 개봉하고 있는 영화죠?
지금 하고 있습니다.
네네.
지금 아마 박스오피스 일 위일 겁니다.
네네.
우리나라. 재밌고요. 그 그냥 시간 때우기 엄청 좋은 영화입니다. 멋있는 영화입니다.
스트레스도 풀 수 있잖아요.
네. 그리고 또 자동차 좋아하시는 분들은 열광하실, 제가 보기로는 분노의 질주 시리즈를 제가 다 봤는데 그 중에 최고인 것 같습니다.
네. 네. 아, 저도 요즘에 이렇게 머리가 복잡할 때 그냥 이런 영화 시원하게 한번 보고 나오는 것도 좋겠네요.
네. 이제 이 영화는 더 이상 나올 수 없잖아요.
네.
폴 워커가 고인이 됐기 때문에 꼭 한번 보시는 것도 그의 매력을 확인하실 수 있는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
음, 알겠습니다. 네.
그리고 그 이 노래를 부른 위즈 칼리파는 제이의 스눕독으로 불리우는 West Coast 힙합계의 어린 신동입니다. 아까 첫 번째 문제에서 스눕독은 잠깐 설명드렸잖아요.
네. 네.
어린 나이에 걸맞지 않는 강한 개성과 음악성으로 많은 인기를 얻고 있고요.
네. 알겠습니다. 어, 오늘 또 블레이드 민, 민병철 무님, <laughs> 또 오늘 또 영어 속담 하나 가져오셨죠?
네네. 영어 속담 하나 짧게 소개해드리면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네.
Where there is a will, there is a way.
Yes.
<laughs> Where there is a will, there is a way.
어우. Yes.
뜻이 있는 곳에 길이 있다라는 얘기고요.
아, 그런 뜻이군요.
우리 조합원님들의 뜻은 공정 언론을 위한 한마음과 그리고 어제 광장에서도 느낄 수 있듯이 정권 교체를 위한 열망인 것 같습니다.
네.
그에 대한 길은 뭐 간단하게는 우리 월 조합비 만천 원 내는 것부터 있을 것 같고요.
보다 넓게는 어, 종이컵 마련이. <laughs>
아, 아, 마무리를 이렇게 잘 해주시다가, 네.
목말라요. 죄송합니다.
뜻이 있는 곳에 길이 있다. Where there is a will, there is a way.
네.
네, 항상 이렇게 영어 공부도 시켜주시고 저한테 감사드립니다.
네네.
오늘 금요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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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남은 시간 잘 마무리하시고 즐거운 주말 보내시기 바랍니다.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네, 오늘 음악 제작도 이제 마무리할 시간이네요. 오늘도 구십 분 동안 행복한 시간 되셨길 바라면서 오늘 끝곡은 미갱님이 신청해주신 이승환의 물어본다로 마치겠습니다. 네, 음악 제작은 다음 주 월요일 오, 아침 여덟 시 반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작가 지은의 그리고 진행의 디제이 저 임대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순수한 열정을 소망해오던 푸른 가슴의 그 꼬마 아이와.
국민라디오 지지하는 네 가지 방법 아시나요? 다운로드하기, 별점 주기, 댓글 달기, 구독하기. 국민라디오를 보다 많은 이들에게 전할 수 있는 가장 손쉬운 방법. 다운로드하기, 별점 주기, 댓글 달기, 구독하기. 잊지 마세요. 다운로드하기, 별점 주기, 댓글 달기, 구독하기.
국민 라디오.